과학수사에 있어 가장 많이 쓰이는 방법이 지문 감식입니다. 지문 연구에 가장 큰 공을 세운 인물로 꼽히고 있는 영국의 외과 의사 헨리 폴즈. 1870년대 그는 우연히 토기조각을 살펴보다 표면에 미세한 선들이 그려져 있는 것을 발견하곤 그 선들은 토기가 되기 전 흙을 만진 도공의 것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
아.
아하.
그 후 사람들의 지문을 수집하면서 각자 다른 지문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데요.
진짜 신기해.
와, 토기를 통해서 깨달으신 거죠?
어. 아니, 그러면 그 전까지는 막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다 지문이 다르다는 걸 모르고 있었다는 얘기예요?
네, 맞아요. 그동안은 지문에 관심을 갖는 과학자나 수사관은 없었던 거죠. 너무 작은 미세한 거니까.
음.
그러던 어느 날 그가 근무하는 병원에서 소독용 알코올이 자꾸 없어지는 일이 발생하고
누구야?
아.
폴즈는 누군가 알코올에 물을 타 술로 마셨을 거란 가정하에 술잔으로 쓰였을지도 모를 비커에서 지문을 채취하여 수집한 지문들과 대조하기에 이릅니다. 결국 압박을 느낀 한 학생이 범행을 자백하면서 사건은 일단락되고 이 계기로 폴즈는 사람마다 지문의 차이가 있다는 내용의 논문을 네이처에 발표합니다.